자, 이어서 계속 여기 있는 개구멍을, 아, 잠깐만, 뭐야, 왜 이래. 내가 화면 확대했구나. 개구멍을 들어가고. 영린촌. 원래 이런 데였나? 아!
아,
얘 활 쏜 애였냐? 창던, 어, 활 쏜 애 뒤에 있구나. 헛. 헛. 헛, 샷. 펴, 펴. 마시고. 음, 음, 음. 오, 뭔가 신기한데? 예쁜데, 이 안에. 영린촌, 아, 영린굴. 소라게. 호호. Yes. 흑염룡. 나이스. 동굴 석괴.
누군가 인간
어? 주술 걸기?
돕는다.
친구. <laughs>
아, 얘를 얻어야 되는데.
치유의 꽃 빨리 피워.
사백오십 포인트,
피워라, 꽃.
십팔 포인트인데.
어, 하나 채집했어. 이제 위에. 아, <laughs> 니 하나밖에 안 주냐? 뭐 어쩔 수 없지. 두 개를 찾으러 가자.
음, 그러네. 아, 구.
인간 돕는다. 친구. 얘 말투 너무 귀여워. 꽃. <laughs> 석괴 꽃 피운다. <laughs> 채집. 하나 남았다. 석괴. <laughs> 주술 걸고 친구. 빨리 꽃을 피워줘. 꽃. 어디? 오, 됐다. 퀘스트 끝났나 이러면? 더 이상 안 들어가도 되네.
얌마. 해! 훗! 숑! 왔다.
알아? 왜 있어야 될 게 안 보이지?
응?
나 이거 안 받았나?
들어가자.
아, 안 받았네.
천장님이, 유태월 천장님이 제국군 주둔지로 가셨다가 놈들에게 끌려가셨.
안 받았구나. 예.
그러니까 대엽이 안 계신 동안 형원 아저씨께서 오셨거든요.
응?
제국군이 걸핏하면 우리를 잡아가 강제 노역. 그, 게다가 대, 감사합니다.
결국엔 촌장을 구해오라고?
월방해에도 알려야겠어요.
음,
뭐 하는 짓이냐?
아야. 뭐 하는 짓이냐? 뭐 하는 짓이냐? 나한테. 가자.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서 아래로. 절로. 수비대 나 보지마. 됐어. 어? 예. Yes.
어!
새 퀘스트 아이템을 습득하였습니다.
새 퀘스트 아이템을 습득하셨습니다.
유태월 곧 주둔지로 올 예정. 무슨 말을 하든.
이거 버그 있네.
어? 야, 지워봐.
맞네? 이거 버그네.
예끼!
아싸.
어? 일단은 돌아가자. 음, 음. 핫! 유태월 집으로.
천장님은 어떻게 되셨나요? 어디로 끌려가셨는지. 역시 영석 광산으로 끌려가셨어. 대역 월방해에도 알려야겠어요.
영석광산. 영석광산으로 가 어디야? 아, 저 짝? 음, 음, 응, 가자.
아, 다른 거구나.
나중에 보여줄게. 바쁜 몸이라. 달려라. 달려라. 쭉 달려라. 달려. 아, 아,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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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 달려라. 됐어. 영석광산. 달려라. 일심을 찾아서 대화를 하고, 그 다음 뭐 끝까지 가라는 소리겠지. 아이고 힘들어.
발소리를 줄이세요, 대엽.
알았어.
망할 제국군 놈들. 대엽도 보셨죠? 제국군이 촌장님은 참고 참고 또 참으셨어요.
그래, 알았어.
그런데 제국 이대로 참고 두고 볼 조심하세요, 대엽.
그래서 아이고 씨, 뭐야 저건.
여러분, 어서 도망가세요.
탈주자 감시용 법기는 뭐야 이거. 일단 먼지를 일단 똑같 패면 되는 거겠지 뭐. 오, 일심이도 잘 싸우는데. 한 번에 보내주마. Yes.
여기서 나가세요, 여러분.
빨리 구해. <laughs> 안 때려? 우와. 오브.
못된 제국군 놈들!
어떻게 하지?
여기 좀
어떻게 해야 되지?
바람 몬스볼. 나이스.
휴, 다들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어서 유태월 촌장님을 구하러 가요.
음. 그래, 가자. 어, 여기 뭐야? 바뀌구나.
조금만 더 가면 촌장님이 계실 거예요.
음, 가자.
얼마나 고생하셨을까, 촌장님.
얼마? 이쪽이야? 저기 행동대장 있는데?
형원님! 일심! 아니, 이거 어떻게 여기 구해드릴게요!
팅! 됐어.
무사하셔서 다행이에요, 형원님.
어? 뭐야, 그래, 왜 하라고?
그래, 형원 아저씨까지 이리로 끌고 오다니. 촌장님은 아무래도 깊숙한 곳에 갇혀 계신 것 같아. 저 안쪽은 저희들 힘만으론 어려울 것 같아.
음,
청풍의 말에 의하면 붙잡힌 월강애가 이곳에 끌려와 노역을 하고 있대요. 제국군에게 무기를 빼앗긴 대역, 제국군... 일심아, 여긴 너무 위험하다.
음.
유트월님은 이 대역에게 맡기고 넌 돌아가거라.
관리대를 처치하고 무기 탈환?
싫어요. 촌장님은 제가!
아, 빵야. 무기 네 개만 더 모으면 되네. 기다려봐, 니들. 일단 쟤부터. Fire in the hole! 그렇지. 무기. 빵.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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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뻥. Yes.
뻥. Yes.
다 모았어, 다섯 개.
아, 너무 이쁘다.
아, 일로 가. 요겸용. 이제 얘들을 갖다 줘야 돼, 이걸.
벽면을 갈까, 차라리.
빨리 때려! 아야. 좀 빨리 좀 때리지. 오브.
뭐야 이거?
동족의 서름을 받아라! 란.
동족의 서러움을 받아라, 이 멍청이들아.
자, 나 빨리 지원군을 만들겠어. 지원군이다. 지원군. 나이스. 다 잡았다. 두 명.
아, 졸라
아니다, 한 명이었네. 끝.
끝.
받아라. 독립 만세! 이게 뭐 일제강점기냐? 가자, 얘들아. 내가 폭탄을 들었다. 꼬맹이가 여섯 명이 됐어. 저 제국군 녀석을 죽여라! 야! 저자들 잡아라! 죽어라! 어, 폭탄 하나 더 있네. 죽고 가자.
저,
야!
어,
모두 조심하십시오.
레벨업 사십 됐다. 뭐야, 얘네 왜 다 얼어있냐? 아, 애들이 쓴 스킬이구나. 어,
여기서 목숨을 잃으시면 안 됩니다,
뭐, 이거
빰,
여러분.
뭐야? 아, 만두구나.
빠바밤, 빰.
유태월 촌장 삼아.
몸은 괜찮... 형원이 아니, 저, 저자는 형원? 모두 조심하십시오.
뭐야?
아니, 형원이 이게 대체 무슨 짓입니까? 동족을 죽이시다니.
뭐야, 형원이 도망쳤, 뭐야?
동족이 우리를 배신하다니.
동족이 배신했는데? 잠깐만, 사십인데 뭐 안 배워? 사십일 대 배우네.
월광회의 행동대장인 형원이 동족을 배신하다니. 저 위험한 일이 돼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대여. 다들 어서 안전한 곳에 피해 계십시오.
알겠어.
감사해요. 정말 고맙습니다, 대역.
배 아프다는 놈은 뭘까요, 대체?
어?
아, 반숙팥을 구해서 어떻게든 다 돌아야 되나? <laughs> 좀 많이 고민이 되네. 아, 반숙팥 빠르게 풀려라 이러고.
일심아, 어, 내 걱정은 하지 말고 어서 이.
아, 수리도구 있네.
아니, 언제 유태월님 집에 들어가셨...
영림봉으로 가야 되네. 어, 나 피 없다. 만두 좀 먹고 가야겠다, 이거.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니, 회복약을 먹었어. 만두를 먹어야 되는데. 됐다. 음, 영림봉까지 가야 되네. 아, 제발 활만 쏘지 마라. 아, 제발. 아! 아, 얘들 싸우기 귀찮단 말이야. 달리자. 그냥 달려. 됐다, 영림봉.
여기에요, 대엽.
어디야? 아, 여기구나.
절맥 대못의 기운이 강해져서 저번엔 용맥을 열지 못했죠.
음.
하지만 촌장 절맥 대못에 어서 가요, 대엽.
뭐야, 뭐야라고?
제국군에게 덤벼들다니
아니. 음,
촌장님의 부적을 붙이세요.
어디에? 여기에? 뭐해?
거의 다 했어요, 대엽. 힘내요.
아, 저 사슬을 붙이라고? 저거 아니야? 여기야? 짠! 마리아, 가라!
빨리 붙여.
이제 부적 하나만 더 붙이면 되네요.
어디다 붙여, 근데? 아니, 나 부적 붙이고 싶거든, 나는? 뭐야?
초월은 어디에 있나? 각오해라!
어?
어서 마지막 부적을 붙이세요.
아, 알았어. 붙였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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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뒤틀린 용맥이 바로 잡혔어요. 이제 열 수 있어요.
이제 열 수 있어요.
우와, 와, 대엽님, 서두르세요.
그래, 가자, 빨리. 와. 용맥을 탔다. 도망을 쳤다. 게이드. 와, 여기 또 뭐 하는데요? 응?
아, 따 빠르다.
어쩌다가 이런 인연이. 아유, 골치야.
아이, 벌치야.
이것도 하늘의 뜻인가?
아, 제대로 온 건가? 어디지 여긴?
어디긴 어디야. 이 익산은 어르신네 집이야.
얘가 익산훈이야?
어? 익산훈? 당신이?
그래, 너흰 대체 누구냐? 누군데 내 집에 함부로 들어온 거야? 응? 설마 묵화의 상처? 허허.
어? 익산훈이 너무 좀, 좀 강력, 강하게 생긴 줄 알았는데. 어? 저자가 어떻게 여기에?
익산은 동족의 배신자 대엽. 전 먼저 가겠어요.
아.
익산은 지옥으로 떨어져라.
어서 와봐, 어서. 묵화의 상처가 틀림없군.
아, 무카의 상처.
어서 와봐. 어디 보자. 어, 이런 살아있는 게 여운데 조금만 참아. 거의 다 됐다. 손을 써두었으니 한동안은 괜찮을 거야.
음흠.
너구나. 보잘것없는 재주덕에 알고 싶지 않아도 알게 되고 보고 싶지 않아도 다 보여. 아무튼 널 기다렸다.
음.
오랜 방황을 마치고 이곳에 온 이유가 다 너를 만나기 위해서야. 이 내가 보낸 시간 없어. 후딱 갔다 와.
시간 없어. 후딱 갔다 와. 회나무 마을. 어, 여기 어디야?
해남, 해남.
늑대구름?
더 안 오나? 더 왔으면 좋겠는데.
보자. 어, 어떻게 가야 되노? 일단은 우와! 보자. 어? 잠깐만, 이쪽이 아닌 것 같은데?
응.
반대로 왔어. 아, 근데 일로 나가도 되긴 하니까. 뭐지? 개구멍 같이 생긴 거. 아닌데? 야, 길이 어디야?
아, 진짜.
일로 맞잖아. 아, 맞네, 나가지네. 뭐지? 아, 왜 아까 안 나가졌지? 예. 어, 물이다. 땅이다. 음, 음. 와, 저게 뭐야?
골든북인가?
초원, 비익용.
아니, 무슨
오. 나 저 지나갈래. 엇, 엇. 그래도 이 버섯 같은 거 없어. 다행이다. 음, 한 시간 뒤 풍년마을 습격이 시작됩니다. 뭐야 저게? 훗, 훗. 항아리단, 항아리단 술도마. 아, 잠깐만, 스탑. 숫사슴의 피 구하기. 약수 구하기. 사슴? 동물 죽여야 돼? 근데 왜 아무도 없어?
쌌음.
야, 여기 너무 평화로워. 아무도 없어.
에...
음, 야, 근데 진짜 몬스터 하나도 없는데? 야, 잘못 온 건가? 아닌데. <laughs> 오, 항아리다. 초거대 항아리가 저기 있어.
음, 어, 몬스터다. 노예 사묘정. 밀주파 자객? 멀리 지나갈게요. 나 저 옆에 있는 숫사슴한테 볼 일 있거든.
아,
오늘 사냥은 그기만 하면 됐어. 인간이다. 묘정아, 인간 가만 안 둔다.
들켰당! 너도 죽어라! 사묘정한테 좀 미안하지만. 저 위로 가야 되나? 아, 얘 저 있네. 어. 허, 허, 허. 숫사슴의 피. 외포, 이제 절로 가자. 최대한 눈에 안 띄게. 자객처럼 내가. 시작 움직여야 돼. 음, 음, 음.
아,
뭐야, 저 두꺼비같이 생긴 거. 어? 뭐지, 저 두꺼비같이, 두꺼비. 두꺼비같이 생겼어, 순간. 멀리서 보고. <laughs> 아, 약수만, 약수만, 약수만. 아니. 아니. 서로 안 건드려서 안 죽었을걸. 됐어. 다 구했어. 이제 뭐해? 헛. 어?
아, 그냥 매칭으로 해야 되나.
아, 절로 가야 돼? 축지 쓰기도 애매하네, 지금.
그지?
어, 저 위에 집도 있다. 저 위에 집에 누구 있지? 올라가 볼까? 아, 어. 뭐야, 집은 있는데 아무도 없어. 계세요. 아무도 없네. 음, 음, 음. 어? 와, 자, 밀주파 주객, 아, 주객이구나.
어우,
자객이 아니고. 이제 알았어. 음, 음, 음. 아, 길운, 별빛 축복, 상승무흔. 가자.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